톱스타뉴스 김지정기자, 어금부호 눈과 귀를 사로잡는 명품 진행자의 끝판왕 어금부호 이찬원이 어금부호 불후의 명곡 어금부호 본방사수를 독려했다. 이십팔 일 이찬원 공식 계정과 트위터에는 이번 주 토요일도 찬원을 두 번 만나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라고 시작하는 글이 게재됐다. 이어 두 배로 찬원 충전 행복 충전하시러 어금부호 불후의 명곡 어금부호로 찾아와 주실 거죠. 오늘도 오후 여섯 시 오 분 케이비에스 투에서 함께해요라는 글을 덧붙이며 사진을 함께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이찬원은 산뜻한 퍼플 컬러 바탕에 블랙 컬러의 큰 별이 양쪽 가슴에 새겨있는 캐주얼한 니트 가디건을 입고 눈을 뗄 수 없는 매력을 발산하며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완벽한 이목구비로 참 잘생겼다 물결표 를 자동 연발하게 하고 재치있고 센스 넘치는 명품 진행으로 감탄을 불러일으키는 이찬원이 훈훈한 미소를 보내며 어금부호 불후의 명곡 어금부호 본방에 대한 기대감을 상승시키고 있다. 이 피드를 본 팬들은 지난주에 이어 퍼플 가디건이 너무 이쁜 우리 찬원 엠씨, 너무나 멋진 이찬원 두 번 만날 수 있는 행복한 토요일, 좋아좋아 기대만땅 본방사수, 언제 어디서나 빛나는 불후의 명곡 명품 엠씨 이찬원 오늘도 응원합니다 본방사수, 토요일 저녁 최고의 즐거움 이찬원과 불후의 명곡 본방에서 만나요. 불후의 명곡 본방사수할게요. 오늘도 기대됩니다. 이찬원 엠씨님, 신난다. 오늘은 올슈스 두 번 보는 날 불후의 명곡 본방사수합니다. 온에어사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내고 있다. 이날 방송되는 오마이스타 어금부호 특집 이 부에서는 현진영 X 팝핀현준, 민우혁 X 조형균, 소향 X 안신애, 먼데이키즈, 이진성, 엑스디케이, 안성훈 X 박성온 등 총 오 팀이 우승 트로피를 차지하기 위해 불꽃 튀는 경쟁을 벌인다. 어금부호 불후의 명곡 어금부호만의 특별한 기획으로 가요계 선후배가 팀을 이뤄 듀엣 무대를 펼치는 어금부호 오마이스타 어금부호 특집은 시청자의 폭발적인 성원 속에서 매년 역대급 무대를 배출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초호화 라인업으로 주옥 같은 노래를 선사하며 연말의 대미를 장식할 어금부호 불후의 명곡 이천이십사 오마이스타 어금부호 특집 이 부는 오늘 이십팔 일 오후 여섯 시 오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송된다.